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에 있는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용 원장입니다. 저희 마디사랑병원은 관절 어, 질환과 외상에 대해서 어, 치료하고 어, 수술하고 어, 재활하는 그런 병원이 되겠습니다. 어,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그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었을 때 어, 초기에 바로 그 치료를 안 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가에 대한 거에 대해서 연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었다면은 사실 치료라는 거는 수술을 해서 인대를 다시 만들어 넣어주는 어, 수술적인 치료를 말하는데요. 어, 왜 이제 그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었을 때 적극적으로 수술하는 것이 중요하냐면은 어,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어 있을 때 수술하는 내용은 초기 하나 나중에 하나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하지만은 그렇게 적절하게 치료가 안 됐을 때 아, 관절 안에 그 뼈나 연골 또는 우리가 흔하게 이제 물렁뼈라고 하는 반월상 연골 손상이 동반되는데, 이런 그 동반되는 손상이 오, 오히려 전방십자인대 손상보다 더 큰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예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보여드릴 예는 어, 이 년 전에 어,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했습니다. 나이는 스물세 살 남자고요. 아마 그 당시 아마 수술하고 나서 이게 재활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일정 시간 지나고 나서 이제 사회에 복귀를 하고 뭐 이제 사회생활 하다가 다시 또 다쳤는데, 그때 바로 이제 적절하게 진단도 안 되고 어, 수술도 안 되다 보니까 이 차적인 이제 손상이 좀, 조금씩 진행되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 환자가 저희한테 올 때는 어, 뭐 이제 무릎이 이제 덜렁거리는 동요도 있었지만은 무릎이 그 걸려서, 무릎 안에서 뭔가가 걸려서 무릎이 펴지지도, 펴지지도 않고 구부러지지도 않는 그런 이제 심각한 이제 좀 어, 증상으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전방십자인대가 파열이, 예, 재파열이 되어 있고 무릎 안쪽 연골에 심한 그 파열로 인해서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 끼어 있는, 어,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환자 예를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수술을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관절경으로 이제 카메라를 넣고 이제 찍은 그 동영상이 되는데, 십자인대는 다시 이제 재파열이 돼서 이렇게 너덜너덜거리게 위아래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기능이 없는, 어, 그런 동영상을, 어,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런 상황이 되면은 십자인대는 이제 재재건술을 해야 될 상황이고요. 거기에 동반돼서 무릎 안쪽 연골, 이, 이 부위가 무릎 안쪽 그 반월상 연골이 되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최근에 그, 그 다친 게 아닙니다. 만약에 최근에 다쳤다면은 경계도 이게 깨끗하고 날카롭고 피가 나고 뭐 그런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, 이게 너덜너덜거리고 흐느적거리는 걸로 봐서는 이미 그 연골이 찢어지고 이렇게 밀려나왔던 건 오래된 것 같아요. 그걸 이제 환자가 무시하고 그냥 살았던 것 같은데, 대부분의 이제 반월상 연골의 파열인 경우에는 적절한 치료가 된다면 치료는 연골을 최소로 그 다듬어내고 가능하면 이게 봉합을 해서 연골의 기능을 살려줘야 되는데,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면 대충 이해는 가시겠지만 뭐 연골을 살려서 봉합을 하거나 그러는 건 이미 좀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연골을 다 다듬어내고 추후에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심각한 이제 상황까지 이제 진행이 된 경우였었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재수술할 걸 고려해서 연골을 다 제거해냈었고요. 어 이렇게 이제 다듬어내고 나서 찍은 동영상이 되겠습니다. 어, 어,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수술을 타가건을 이용해서 재건술을 했었기 때문에 그 같은 다리에 있는 자가건의 힘줄 하나 채취를 해서 동영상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인대, 그러니까 재재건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인대 재건술을 다시 한번 또 한 거죠. 그래서 수술은 잘 됐고요. 어, 이 환자는 이제 지금 현재 한 일주일 정도 고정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면 이제 재활을 들어갈 거고요. 이제 다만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월상 연골 이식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, 지금 바로는 할 수는 없고요. 만약에 보험 적용을 한다면 한 일 년 뒤에나 가능하거든요. 또 이제 아무래도 일 년 뒤에 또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이제 재활을 하게 되면 또 한 오, 육 개월 정도 어, 시기가 지나게 돼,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어, 젊은 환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회적으로 아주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꽤 저 입장에서는 꽤 안타까운 어, 그런 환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되어 있을 때 적극적으로 진단해서 수술하라는 걸 일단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재건술을 한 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수술하고 나서 좀 동요가 남을 수 있거든요. 그런 환자인 경우나 아니면 다시 다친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그런 분이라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진단을 해서 필요하면 재수술까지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